안녕하세요. 패트릭입니다. UIUX 탐구생활. 오늘 이 시간에는 작년 12월부터 지금까지 베타 서비스 중인 1인칭 슈팅게임 델타포스에 대해 다뤄봅니다. 1998년 출시된 오래된 게임인 델타포스는 2024년 12월 새로운 최신 그래픽과 시스템을 가진 채로 새롭게 등장했습니다. 그래픽은 최신이지만 구조는 놀랍도록 슈팅게임의 기본에 충실합니다. 이 게임은 1인칭 슈팅게임 특유의 몰입감과 조작감을 선사하죠. 총을 쏘고 적을 조준하고 움직이고 피하는 단순한 행위들, 그 모든 순간을 플레이어가 느끼게 만드는 건 UI와 UX입니다. UI는 단순한 정보 표시를 넘어서 플레이 자체를 설계하는 장치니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새롭게 돌아온 델타포스를 통해 슈팅게임의 UX의 4가지 핵심 구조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타격감, 속도, 중앙 집중 구조, 직관성, 이 4가지가 어떻게 플레이 경험을 설계하는지 함께 뜯어보시죠. 이 장면을 보시죠. crosshair 바깥으로 펼쳐져 있던 선이 총알이 적중하자 중심으로 빠르게 모입니다. 소리나 진동 없이도 눈으로만 봐도 명확한 신호죠. 지금 명중했다고 화면이 말해주는 겁니다. 델타포스는 이처럼 시각적 피드백을 정교하게 설계해 타격감을 전달합니다. 이 조준선 수축 효과는 단순한 애니메이션이 아니라 행위에 대한 즉각적 응답이자 플레이어의 목표가 게임 내에서 반영되었다는 인지적 신호입니다. 게다가 이 피드백은 반복됩니다. 한 발 두 발 연속으로 명중할수록 crosshair는 반복적으로 수축되고 플레이어는 연속 명중 중이라는 리듬을 눈으로 느끼게 되죠. 이러한 부분은 데이터 테이블에서 관리하게 되며 기획자가 일정한 값을 계속 넣어가며 테스트합니다. 굉장히 많은 손이 가고 집요하게 테스트해야 하는 부분이죠. 정리하자면 타격감은 감정이 아니라 설계입니다. 데이터 테이블에서 조절하며 설계되고 이런 UI의 피드백 없이 맞췄는지조차 모른다면 슈팅 게임의 몰입은 무너집니다. 플레이어가 빠르게 달리고 무기를 갈아 끼고 적을 탐색하는 이 장면. 이처럼 속도가 중요한 슈팅 게임에서는 UI도 함께 달려야 합니다. 델타포스는 속도에 특화된 UI 반응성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오른쪽 하단에 X키로 자가치유라는 메시지. 이 문구는 오래 머물지 않고 이동 중에도 흔들림 없이 고정돼 있어요. 즉, 눈이 바쁘게 움직일 때도 중요한 정보는 눈에 걸려야 합니다. 또 하나 흥미로운 건 금고나 아이템 상자의 위치를 안내할 때 지도나 UI 구석에 작게 뜨는 게 아니라 화면 중앙 근처에 직접 표시된다는 점입니다. 속도가 빠르다 보니 시선을 옮기는 여유조차 없는 거죠. 중요한 오브젝트는 플레이어의 시선의 흐름을 따라 움직이게 설계된 겁니다. 이처럼 슈팅게임의 UI는 단순히 보여주는 게 아니라 언제 어디서 어떻게 보여줄지에 대한 조율이 핵심입니다. 속도가 빠를수록 UI는 간결하고 반응적이어야 합니다. 슈팅게임은 화면의 중심이 가장 중요합니다. 1인칭 시점에서 적을 조준하고 조준한 곳에 결과가 생기죠. 그래서 이 장르의 조준선 UI는 반드시 화면 중심에 배치됩니다. 델타포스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장면을 보시면 화면 중심을 감싸는 커다란 조준 UI가 보이죠? 마치 조준점이 아니라 조준하는 공간 전체를 디자인한 것처럼 보입니다. 특히 무기가 크고 무겁고 반동이 강한 무기일수록 UI도 함께 더 크고 묵직하게 그리고 중앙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설계됩니다. 왜냐하면 사격 시 흔들리는 화면 속에서도 플레이어가 기준점을 잃지 않도록 해줘야 하거든요. 이런 중앙 집중형 UI는 단순히 정중앙에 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시선의 고정점 그리고 플레이어와 게임 세계를 연결하는 앵커 역할을 하는 거죠. 이처럼 FPS 장르는 구조적으로 중심을 필요로 하고 델타포스는 이를 안정적인 화면 설계와 함께 구현해내고 있습니다. FPS에서는 한눈에 모든 상황이 보이지 않으면 죽습니다. 그래서 UI는 빠를 뿐 아니라 직관적이어야 합니다. 전반적인 전환과 내 눈앞에 펼쳐진 상황을 방해받지 않고 파악할 수 있어야 하죠. 이 장면을 보시죠. 화면 중앙에는 조준점이 있고 그 바로 앞엔 B거점 점령 중이라는 표시, 게다가 점령 게이지가 함께 표시되며 지금 점령이 어느 정도 진행됐는지를 알려줍니다. 왼쪽 위에는 미니맵, 적 거점은 빨간 C1, C2, 우리 거점은 녹색으로 분리되어 단번에 전황을 파악할 수 있죠. 오른쪽에는 킬 로그, 왼쪽 아래에는 아군의 생존 여부, 그리고 화면 안엔 아군 캐릭터와 함께 이름까지 보입니다. 아군의 이름과 상태가 잠깐 흘겨보더라도 파악되게끔 설계하는 것이 핵심이죠. 이처럼 슈팅 게임에서 UI는 정보를 나열하는 게 아니라 정리해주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중요한 정보를 먼저 눈의 흐름에 맞춰 상황별로 딱 필요한 만큼만 보여줘야 하죠. 델타포스는 이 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 복잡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한눈에 들어오고 빠르게 인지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직관적인 UI 설계의 본질입니다. 우리는 오늘 델타포스라는 슈팅 게임을 통해 총 한 자루로도 얼마나 깊은 UX 설계가 가능한지를 살펴봤습니다. 타격감을 만드는 건 총알이 아니라 피드백 UI였습니다. 빠른 속도에 맞춘 UI 반응은 지연 없는 판단을 가능하게 했죠. 중앙에 집중된 구조는 시선과 조작의 일치감을 만들어냈고 직관적인 UI 설계는 전환과 생존에 필요한 모든 정보를 한눈에 보여줬습니다. 슈팅 게임은 단순한 전투가 아니라 플레이어의 감각과 UI가 만나 만들어내는 순간의 게임입니다. 그 감각의 대부분은 눈에 보이지 않게 설계된 UI UX에서 시작되죠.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장르, 또 다른 구조를 통해 UI UX가 게임 플레이에 어떻게 녹아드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